안녕하세요. 서울에서 개인택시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 T 블루 크루 신준섭입니다. 서울이란 도시에 좀 어울리는 차라니까요. 음, 중대형이라 좀 큽니다. 좌석도 넓고 손님들이 편안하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단 십 분을 쉬어도 삼십 분을 쉰 것처럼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주변 분들 말 들어봤을 때 한 삼 개월 정도, 한 삼, 사 개월 정도 걸린다고 지금 말은 들었습니다. 케이 에잇 기준으로. 저는 운이 좀 좋을까요? 그때 한참 이제 차 파동이 일어나서 근데 케이 에잇은 제가 계약하고 두 달 만에 삼월 십이일 날 나왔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차는 멋집니다. 서울이란 도시에 좀 어울리는 차라니까요. 근사하고 그래서 케이 에잇으로 생각했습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건 제가 편해야 되겠죠. 운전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승객, 그 다음이 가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케이 에잇을 했고, 내 차가 편해야만이 모든 사람이 편한 거기 때문에 케이 에잇 트렌디 기본형으로 뽑고요. 그 옵션을 좀 추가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드라이브 와이즈라고, 그리고 동승석 convenience, 그 두 가지를 장착해서 삼천삼백인가 됐는데 보조금 받고 삼천에 조금 약간 넘는 금액에 출고했습니다. 옵션 추가는 음, 우선 제가 편해야 되고, 옵션을 추가한 만큼 손님들한테도 그렇고 제 나름대로 안전에 대한 보장이 되니까 그 두 가지 옵션을 선택을 했습니다. 가장 추천하고 싶은 거는 드라이브 와이즈라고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측면에서 오는 차 감지해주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골목길을 많이 운행하다 보니까 뒤에 후진한 경우도 많은데, 후진으로 갈 때 손님들이나 뭐 물체가 접근했을 때 차체 자체로 그 브레이크를 밟아주고 멈춰주는 그 기능이 처음에는 그냥 그럴까 생각했는데 제가 몇 번 사용을 해보니까 아, 이건 당연히 돈 가치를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K 연비는 그 에어컨을 켰을 때는 보통 한 육에서 한 칠? 에어컨을 끄고 주행한 상태에서는 약 한 칠에서 팔 그 정도 선 나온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물론 연비가 좋으면 차가 좋겠지만은 모든 게 백 퍼센트 다 마음에 들 수는 없는 거고, 차가 좋으면 그만큼 차도 크고 엔진도 커지기 때문에 들어가는 연비도 많아질 거고, 그거를 굳이 소나타나 뭐 다른 차하고 비교 대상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신경을 쓰고 온다면은 저희부터는 뽑을 차는 없을 것 같습니다.
케이에잇이라는 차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저도 K 에잇 처음 만났을 때 어, 생각보다 차가 너무 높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더군다나 손님 탔을 때는 좌석을 좀 앞으로 당겨놓고 다니까 뒷좌석 손님도 어, 이 차가 너무 넓다, 아니 이게 무슨 차냐, 되게 궁금하신 분 많고, 전기차냐, LPG 차라고 이야기했지만 너무 조용한 것 같다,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아늑하다. 전반적으로 전고가 좀 낮긴 하지만은 등치가 크신 분들이 타면은 머리가 다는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차가 너무 넓다, 그런 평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의자가 약간 안락하다 보니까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공간이 넓습니다. 우선 차가 준대형이라 좀 큽니다. 좌석도 넓고 웬만한 등치 네 분 타셔도 아직까지 불편하다 하신 분 들어보지를 못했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또 큰 장점이 트렁크가 넓습니다. 웬만한 짐, 뭐 캐리어 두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고요. 휠체어도 들어가고 골프백 두 개까지 넣어봤습니다. 승차감이 좋습니다. 우선 K는 뒷좌석이 너무 편합니다. 약간 쿠핑을 하지만은 의자 각도가 다른 차량보다 약간 눕혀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앉아서 하기 너무 편안한 자세로 너무 좋다고, 너무 안정적이다, 편안하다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직접 운전하시면 느낄 수 있겠지만은 운전석에 에르고 모션 시트라고 있습니다. 그게 너무 좋습니다. 잠깐 쉴 때 의자 그 기능을 설치하면은 편안한 자세로 단 십 분을 쉬어도 삼십 분을 쉰 것처럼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디자인이 멋집니다. 제가 처음 케이를 신차로 나와서 봤을 때는 약간 거부감이 있었습니다. 앞모습이 꼭 마스크 쓴 것처럼 보여가지고 약간은 거부감이 있었는데 보면 볼수록 너무 세련되고 너무 도시적입니다. 서울하고 너무 잘 맞습니다. 그때부터 줄곧 아, 택시를 하게 되면 케이에스로 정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외국 분들이나 한 몇 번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차 이름이 뭐냐, 굿이라고 말씀 많이 하십니다. 추천합니다. 추천 이유는 제가 편하면은 손님이 편한 거고, 그러면은 모두가 다 편해진 겁니다. 안전도 지켜가면서. 그래서 강력 추천합니다. 우선 케이에잇이라는 차가 중형급이고 고급차고 손님들이 인식하기에 프리미엄 택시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런 고급차를 몬다, 그런 내 자신감이나 손님이 탔을 때도 아, 내가 대우받는 느낌이다, 그런 느낌을 들 수 있는 차입니다. 굳이 단점을 뽑자면은 연비인데, 연비라는 게 모두한테 만족할 수 있는 연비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가 큰 만큼, 엔진이 큰 만큼 연비는 더 들어가게 되어 있는 거고, 내가 운전 습관에 대해서 연비가 틀어진 거기 때문에 연비라는 단점을 뛰어넘어 더 많은 장점을 보유하고 있는 차이고, 그만큼 만족을 느껴가면서 운행하고 있습니다.